네, 7월 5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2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관련 소식 저희가 짚어볼 거예요. 일단 시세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문장 자체가 조금 귀를 약간, 이 눈을 약간 이렇게 크게 만들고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 부분이죠. XRP 황소들이 7월에 XRP 1달러를 위한 준비가 돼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bull flag 패턴이 형성되고 있고 거의 마무리 단계고, 여기서 상단 저항을 받고 지지까지 확인해 준다라면 이번 주에 0.56달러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0.56달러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맞았잖아요. 지금 3월에도 그랬고 지난달 6월에도 그랬고, 이때도 소송 3월 말에 그 소송 종료 기대감에 따라서 급등을 해줬었고, 요때는 그거죠. 힌먼 스피치 공개. 요때 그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 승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반등을 해줬을 때 0.56달러 부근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지목이 됐었는데, 지금 차트를 기술적으로 바라보니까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bull flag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고, 그래서 잘 이번에 지지를 받아주면 이번 주에 0.56달러까지 0.52달러 한번 찍고 살짝 조정받다가 0.56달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7월 달 안에 1달러까지 가능할까? 어때? 황소들이 준비하고 있을까? 이런 질문을 지금 던지고 있는 겁니다. 좀 이렇게 좀 됐으면 좋겠죠. 이건 코인스키드가 분석을 한 건데, 지금 역사적인 패턴을 봤을 때 월간 차트거든요. 월간 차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10개월 지수 이동 평균과 20개월 지수 이동 평균의 흐름에 있어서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단기 이동 평균이 장기 이동 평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을 때 그럴 때마다 어마어마한 랠리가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2017년과 2020년에 발생을 했는데 기억하시는 것처럼 2018년과 2021년에 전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두 번 다 720%대 랠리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네, 2021년 4월 이때 기억하시죠? 네, 이때 전고 때 요때쯤에 요 언저리쯤에 들어가셨다가 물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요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 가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며 이제 평단을 많이 낮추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이 720% 랠리가 사실은 2020년에 이미 발생했던 요때 발생했던 골든크로스가 딱 나와주고 한 몇 달에 걸쳐서 2021년 4월이니까 반년 정도의 흐름을 거쳐서 상당히 의미 있는 720% 수준의 랠리가 월간 차트에서 포착이 됐다. 그런데 이게 2017년에도 마찬가지였어. 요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723%네요. 그래서 2017년 골든크로스 때 이후에 723.72% 랠리가 나와줬고, 요때 이제 4달러 나왔었던 거죠. 아니, 4달러 가까이 갔던 거죠. 그리고 2021년 4월 이때가 721%, 721.9% 랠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골든 크로스가 2020년에 나왔다라는 건데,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라는 거는 하반기 연말이나 연시, 연말 연시가 되겠죠. 요때쯤에 요때까지죠. 요때까지 720% 랠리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어떤 전제가 깔리는 거고, 일단 720% 랠리 벌어질까? 그런데 일단 중요한 지점은 4달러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2018년 고점까지를 뚫어주게 된다라면 그때 이후부터는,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전고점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부터는 자기가 보기에는 9달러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통해서 720% 랠리가 이번에도 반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딱 우리가 굉장히 바라는 그림이고, 어떤 2017년과 2020년과 지금 동일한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지금 딱 높은 상황이죠. 높은 상황인데, 하필 또 이렇게 두 번 다 굉장히 의미 있는 랠리로 이어졌으니까 몇 달에 걸쳐서 한 6개월 전후 시점에 있어서 이런 굉장히 큰 의미 있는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요번엔 과연 어떨까? 그런데 지금은 또 어마어마, 이건 기술적인 패턴인데 지금은 또 이 소송 이슈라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지금 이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소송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만약에 긍정적으로 나온다라면 이 사람 말대로 9달러, 우리가 삿포로 프로젝트의 어떤 기준점으로 지금 10달러를 설정해 놨잖아요. 그런데 이 9달러, 와, 그러면 연말연시에 9달러가 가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조금 상당히 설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소송 결과일 겁니다. 소송 결과가 빨리 나와주면 좋겠는데, 일단 중요한 건 어떻게 나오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니까, 부분 판결로 나오더라도 일단 리플에게 사실상의 유리한 승소, 이렇게 해석이 되면 뭐 바로 그냥 랠리할 거고, 그게 아니고 이제 SEC에 더 유리하게 해석되게끔 판결이 나와준다라면 한 번 더 이렇게 폭락 상황을 우리가 또 마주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예민하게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좋게 나오지 않을까. 조금 워낙 비상식적인 부분들이 리플 소송 과정에서 SEC 어떤 비상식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SEC에 유리하게 판결이 나오는 건 야, 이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또 여기에 이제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개입이 된다라고 하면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참 우리 같은 개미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렵지만 어쨌든 기대되는 포인트도 존재하고 우려되는 포인트도 존재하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아무리 길어져 봤자 올해는 다 정리가 된다. 뭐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할 수 있지 않나, 예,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잭 더 리플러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도 뭐 XRP에 인생 건 사람인데 XRP가 결국 1000달러까지 갈 수밖에 없어. 1000달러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 근거가 토큰화, 자산의 토큰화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람이 말하는 1000달러는 굉장히 시간이 좀 한참 뒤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자산의 토큰화는 지금 막 이제 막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 테스팅이 파일럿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상용화돼서 안착이 된다라는 거는 블록체인이 우리의 일상으로 완전 가까이 들어갔다라는 의미거든요. 그거는 CBDC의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는 상당히 저 뒤에 이슈긴 하지만 어쨌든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떤 자산의 토큰화 이슈는 상당히 중요하고 자산의 토큰화와 관련해서 굉장히 글로벌하게 주목받고 있는 프로젝트가 지금 리플이기 때문에 당장 뭐 홍콩만 하더라도 지금 부동산 자산의 토큰화 이슈를 CBDC와 관련된 프로젝트로 함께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대상이 리플이잖아요. 그래서 자산의 토큰화 이슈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잭 더 리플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리플은 자산의 토큰화 유틸리티 프로토콜이다. 뭐 증권 이런 거 아니다. 시큐리티 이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1200조 달러 시장이 지금 타깃이고 이게 당장 자산의 토큰화로 바라봤을 때 파생상품 시장만 이 자산의 토큰화가 이루어지더라도 이게 규모가 500조 달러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토큰화가 다 온전히 다 100% 이루어지고 이 100% 가운데 리플이 10%만 먹어도 시총이 50조 달러에 달하는 거야. 그래서 XRP 1000달러 평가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야. 리플이 이런 자산의 토큰화 시장에서 얼마나 더 많은 포션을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그 가치는 높아질 수 있어 라는 지금 어마무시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뭐 한 10년 이렇게 좀 바라봐야 되는 그런 어떤 전망일 수 있는데, 뭐 사실 뭐 1000달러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뭐 빨리 한 10달러, 100달러 선까지만 뭐 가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상한 잡코인, 밈코인들도 막 가고 있는데 뭐 XRP, 리플 이렇게 유틸리티가 아주 선명하고 이미 이런 유틸리티 프로토콜로서 각국 국가 단위의 어떤 국가 단위의 프로젝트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laughs> 회사의 프로젝트가 지금 리플, XRP인데 뭐 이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좀 봐야겠죠. 예, 일단 소송 결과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1000달러까지는 바라지도 않는다. 하지만 1000달러까지 가면 너무 좋겠다. 뭐 이게 약간 솔직한 심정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리플 시세를 급반등하게 만들 수 있는 요인 가운데 하나가 이 코인베이스의 재상장 이슈죠. 이게 뭐 되게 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 뜨거운 감자입니다.
근데 이번에 괜히 코인베이스 CLO 법률 책임자 폴 그레왈이 말 좀 가볍게 했다가 이게 좀 화근이 돼가지고 되게 지금 코인베이스가 비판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코인베이스는 지금 SEC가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코인들, 뭐 솔라나나 에이다 상장 폐지 없이 지금 거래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SEC의 증권성 주장 여부가 거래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 아니라면 XRP를 다시 재상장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건데 이게 왜 일관성이 이렇게 없지? 라는 부분이 지금 핵심 포인트죠. 그래서 존 디튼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해요. 미국 SEC는 코인베이스를 향해서 불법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 증권들을 암호화폐 거래소가 상장하고 있다. 이렇게 불법 비즈니스 하고 있어. 뭐 이더리움 이 증권을 가지고 말이야. 일드 이 이자 장사하고 있고 말이야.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그러면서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와 협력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SEC는 불법 비즈니스를 한다라고 하고 업계 최대 암호화폐 기업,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기업이 아니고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또 코인베이스와 협력을 한다라고 하고 코인베이스는 사람들한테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했어요. 했더니 요걸 리트윗을 하면서 코인베이스의 CLO 법률 책임자 폴 그레왈이 Yes sir, yes sir, 우리 그렇게 할게요. <laughs> 이렇게 좀 약간 이게 장난인지 그냥 조크 수준인지 조롱을 하는 건지 약간 조금 가볍게 보이죠. 이게 지금 논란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호주의 XRP 친화적인 변호사 XRP holder 빌 모건이 발끈한 겁니다. 그러니까 빡친 거죠, 쉽게 말해서. 아니, 다른 토큰 거래 지원은 계속하면서 XRP 재상장 안 하는 건 이건 정말 한심할 정도로 일관성이 없는 거다. 만약에 코인베이스가 투자자들 걱정을 했다라면 지금 솔라나, 에이다 이런 애들 SEC가 증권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상폐를 해야지. 그게 아니면 XRP를 상폐할 이유가 없으니까 XRP를 재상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니네 진짜 한심할 정도로 일관성 없어. 뭐 이렇게 되게 강하게 지금 비판을 한 거죠. 그래서 일관성도 없고 위선적인데 코인베이스는 지금 이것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고 있어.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지금 여기저기서 또 막 기사 쓰고 있으니까 코인베이스가 조금 압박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물론 모르죠. XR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송 당사자이기 때문에 상장을 하지 않은 상황이다. 뭐 요런 논리가 또 가능하니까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근데 뭐 XRP holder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재상장이 이루어지면 상당히 의미 있는, 왜냐하면 지금 코인베이스와 SEC는 날을 세우고 있고 코인베이스가 XRP를 재상장한다라는 것은 리플과 코인베이스가 하나의 동맹군 영역의 어떤 포지션을 구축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죠. 상징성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코인베이스는 상당히 조금 약간 나약하죠. 예, 약아 빠진 모습이라고 평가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그렇게 조금 이런저런 비판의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지금 시세와 관련된 부분을 짚어봤고, 소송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리플 재상장과 관련된 부분, 이렇게 지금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꼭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이 CBDC 혁신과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토큰화, 그러니까 자산의 토큰화 영역에서 바라봤을 때도 이게 자산을 토큰화한다라는 거는 국가가 이거를 CBDC로 결제를 하게끔 만들려는 의도를 가질 수 있거든요. 충분히 중국처럼. 그래서 이런 것들과 다 맥락적으로 연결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CBDC와 관련해서 최근 진행되고 있는 논의들은 우리가 이걸 다 하나의 덩어리로 바라봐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 차례 짚어봤던 주니퍼 리서치의 CBDC 경쟁력 평가에서 XRP, 리플이 1등 먹은 거, 여기에 R3, 스텔라, 마스터카드, 컨센서스 다 제치고 1등 먹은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지금 당장 7월 20일에 페드나우가 출시가 되는데, 미국 은행들 사이에서 이제 즉각적인 송금이 24시간 동안 이루어진다. 언제든지 1년 365일 24시간 이게 가능해지는 거다. 국경 간 송금에도 이제 페드나우를 활용하게 그 다음 단계로는 될 것이고, 페드나우 역시 ISO 20022의 정식 멤버이고, 블록체인 기업으로서는 리플만 ISO 2002의 정식 멤버이고, 그런데 페드나우의 기술적인 혁신을 지원하고 있는 페드나우 파트너들이, 핵심 파트너들이 리플의 파트너이기도 하다. 뭐 이런 부분들 우리가 많이 짚어봤잖아요. 뭐 볼란테 테크놀로지, 뭐 피나스트라, 뭐 등등 여러 지금 파트너들이 다 리플의 파트너이기도 해요. 그래서 페드나우의 송금 혁신을 도와주는 페드나우의 파트너들이 리플의 파트너들이다. 이런 점들 또 우리가 또 간단치 않게 봐야 되고, 오늘 아까 저희 채팅방 보니까 이 FPC가 뭐 XRP를 채택했다 이런 거는 사실 조금 하나의 팩트를 가지고 과장을 해서 정보를 왜곡한 사례에 해당하는 건데, 명확하게 이걸 좀 바라보셔야 됩니다. FPC가 이번에 했다라고 기사화되고 있는 거는 작년 10월에 발표했던 리서치, 이 국경 간 지불 대안이 어떤 게 있을까 이런 리서치 결과에서 리플 솔루션이 현지 법정화폐들 사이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리플을 가지고 딱 bridge currency로서 CBDC의 상호 운용성을 구현할 수 있는 여러 대안들 가운데 하나로서 리플을 우선적으로 거론을 한 거죠. 평가를 한 건데, FPC가 XRP를 채택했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 친구들은 이런 시스템과 관련돼서 아이디어를 구축하고 설계를 하는 거지, 얘들이 지금 뭔가 송금 플랫폼을 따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정보의 왜곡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명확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들이 지금 FPC가 리플과 관련해서 함께 언급을 했던 것은 USDC, 서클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리플과 더불어서 서클도 주목할 만한 대안이라고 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 함께 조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FPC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건물도 많아요. JP모건도 들어가 있고, 뭐 BNY 멜론, 여기 지금 뭐 더 클리어링 하우스, 웰스파고, 얘들이 지금 막 돈 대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바라보시면 됩니다. 리플도 들어가 있고 멤버고, 연준도 여기 멤버예요. 그러니까 국경간 송금 혁신과 관련해서 관련이 있는 조금 브랜드가 있는 기업들은 싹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얘들이 지금 서로 돈 대가면서 하나의 어떤 이런 연구조사도 진행을 하고 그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는 FPC 같은 경우에는 리플 역시 멤버이기도 하고 지금 FPC 부의장이 리플 프로덕트 책임자가 맡고 있다라는 거, 이 크레이그 드와이트가 맡고 있다라는 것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